신부님, 그런데 이 성체와 성혈에 대해서 개신교 신학자가 또 신부님께 질문을 한 게 있다고 하던데 어떤 내용이었어요?
예. 한 20 몇 년 전에 그 개신교 현재 그 신학생들 가리키는 개신교 신학자가 저한테 공개 질의를 했죠. 공개 질의를 하고 거기에 대해서도 저는 이제 공개적으로 이렇게 답을 해줬는데 하도 오래된 얘기라 좀 이제 그 편지 나한테 왔던 거 보고 다시 좀 이렇게 적어왔습니다. 그리고 내가 어떤 얘기를 했던가를 이렇게 좀 적어왔는데 세 가지였어요. 첫 번째가 <clears throat> 과연 빵과 포도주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로 변하는 것이 어떻게 가능한가? 이게 첫 번째 질문이에요. 두 번째 질문은 예수 그리스도가 그 작은 밀가루 제병 안에 계시다는 것이 가능한가? 어? 그 조그만 그 제병 안에 어떻게 계실 수 있냐 이거예요. 세 번째 질문은 한 몸이신 예수님이 모든 제단과 축성된 제병들 안에 동시에 계시다는 것이 가능한가? 어? 이게 세 가지를 물었어요. 굉장히 신학적인 질문이죠. 군더더기가 없이. 그래서 저는 이거를 정말 짧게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제 임팩트가 있게 이걸 대답해야 되기 때문에 이분이 나한테 두 줄, 세 줄로 물었기 때문에 나도 답을 두 줄, 세 줄로 해야 되는 어려움이 있었어요.
오,
아, 똑같이 해야 되죠.
예.
오, 가능하신.
네.
그래서 나는 이제 하여튼 어떻게 대답해 첫 번째 문제에 대해서는 빵과 포도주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로 변하는 것이 어떻게 가능한가, 거기에 대한 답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들은 태어났을 때 정말 작은 몸뚱아리다. 근데 그걸 내가 좀 풀이를 하면은 작은 몸뚱아리인데 음식을 통해서 우리들의 살과 뼈가 자라난다. 분명히 먹은 거는 우리가 먹을 때 살을 먹은 것도 아니고 뼈 따고 가루를 먹은 것도 아닌데, 그죠? 그냥 배추를 먹고 김치를 먹고 빵을 먹고 밥을 먹었는데도 이게 들어가서 내 살을 만들고 내 뼈를 만들잖아요.
네.
그죠? 들어간 것과 만들어진 결과는 전혀 다른 거예요.
음.
그렇다면 음식이 우리 몸으로 변했다면은 하느님께서는 빵과 포도주가 당신의 몸과 피로 변하는 건 일도 아니다. 이런 일은 너무너무 쉬운 거다.
아.
하고서는 이렇게 내가 첫 번째 답을 했어요. 무슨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음식이 몸과, 그러니까 살과 피로 변하는 것처럼 살과 피가 이 음식으로 변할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예수님의 몸과 피가 당신의 포도주와 밀가루 안에 충분히 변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전혀 다른 것이.
어,
그러니까 우리들은 조금 아까 얘기했지만은 자라려면은 살을 먹고 자라는 게 아니라 뼈 따고 가루를 먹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근데 햄버거도 먹고 밥도 먹고 국도 먹는데 그게 들어가서 우리 살과 피와 뼈를 만들어요. 네? 전혀 다른 거지. 우리는 평소에 그 생각 잘 안 해요.
맞아요.
이게 되게 기적이거든, 사실은. 살이 키가 크려면은 물론 뭐 칼슘 성분이 있는 거 뭐 약은 먹긴 하지만은 그렇지만 우리가 음식을 통해서 요만했던 갓난아기가 키도 크단 말이에요. 하물며 하느님께서는 우리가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이 일도 있는데 빵과 포도주 안에 당신의 몸과 피로 변하는 것이 어려운 거 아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서 거기다가 목사님도 알다시피 첫 번째 기적이 무언지를 한번 찾아보라고 그랬어요. 물이 포도주를 바뀌었잖아요. 그 얘기죠. 두 번째 질문, 예수님이 그 작은 제병 안에 계시다는 게 가능한가? 여기에 대해서는 답을 뭐라 그랬냐면은 당신 주변의 풍경을 한번 봐라. 그 풍경에 비해서 당신의 눈이 얼마나 작은지 생각해 봐라 그랬어요. 이 작은 눈 안에 우리 풍경이 다 들어가요. 맞죠? 당신의 작은 눈 안에 저 넓은 풍경이 들어가 있다 이거지. 이렇게 영상으로 되는 일을 하느님께서 하실 수 없을까라고 내가 답을 했어요. 그 작은 제병 안에 어떻게 예수님이 계십니까? 하고 나한테 물어봤다 이 얘기지. 우리 눈 안에 다 보이잖아, 모든 게. 그죠? 사람의 시각 안에 얼마나 넓은 걸 볼 수 있어요. 가능하다는 얘기죠. 세 번째 질문에 대해서는 한 몸이신 예수님이 모든 제단과 축성된 제병들 안에 동시에 계시다는 것이 가능한가? 여기에 대해서 나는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하느님께는 불가능한 것이 없다. 그러면서 어떤 예를 들냐. 거울을 바닥에다 던져봐라. 작은 조각으로 깨지죠? 그 작은 조각 하나하나에도 전부 다 비춰져요. 내 얼굴이.
맞아요.
그렇죠? 깨진 거울마다 깨지기 전에 영상이 동시에 다 들어가 있다. 예수님은 영상이 아닌 당신 자신이 여러 곳에 동시에 축성된 제병 안에 하나하나에 들어가실 수 있다.
음,
온전한 거울 안에도 내가 보였어요. 바닥에 떨어져서 20조각, 40조각 난 그것도 하나하나 뒤보면 다 내가 보여요. 이제 그분을 이제 실제로 만나서 이제 많은 토론을 하고 지금은 이제 호영호재하는 그 사이가 됐어요.
음,
그 개신교 중에 유명한 이름 대면은 뭐 바로 알 수 있는 유명한 신학자인데 독일에서 이제 공부하신 분이라 이게 뭐 무슨 쉽게 말하면 날라리 그런 그 목자가 아니라 정말 그 굉장히 심각하게, 예, 그래서 그분 어떤 가톨릭 굉장히 신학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갖고,
음, 궁금증이 많으신 분이시구나.
음,
예, 보면은 뭐 이 파들도 보면은요, 그래요. 개신교 파들도 보면은 아예 그냥 이유 없이 그냥 반대하는 천주교에서 그런 학자들이 있고, 정말 알고 싶어하는 학자들도 많아요.
음,
그 다 똑같이 이렇게 도매금으로 해서도 안 돼.
음, 음,
절대 안 돼. 정말 훌륭한 목사님들도 너무 많고, 그리고 정말 좀 사이비 같은 양반들도 좀 있고,
음, 음.
음,
그래서 그 훌륭한 목사님들은 진리는 하나이기 때문에 알려고 애를 써.
마음이 열려 있는 분들 많더라고요.
그럼 모르는 거는 자꾸만 물어보고.
물어보고, 음,
그러니까 내가 강곡 그 매계 성모 순례지에 있을 때, 얼마나 많은 목사들이 찾아왔는지 몰라요.
음,
성모 신심에 다 알고 싶다고.
아, 아,
신자들 데리고 봉고차로 오고, 미사 때 맨 뒤에 앉아서 이제, 이렇게 강곡 성당에 대한 역사 얘기 들으면서
오.
음,
그렇게 진지하게 정말 애쓰는 목사님들도 많이 있다는 거예요.
음,
네, 아까 말씀 주신 그 대답의 비유가 정말 찰떡 같은데, 그걸 평소에 좀 신부님도 생각해 보셨던 건가요? 아니면,
이런 질문을 받으니까 이제 물론 이제 어떤 평상시에 신자들한테 뭐 강론을 할 때라든지 교리 가리킬 때 뭐 내가 했던 예화겠죠. 어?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더 정리한 거죠. 정리해서 압축을 해가지고 이 양반들이 어차피 이제 학자 대 학자로 이렇게, 예, 이렇게 대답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대답을 한 거죠.
음. 본당에서 청년성체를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도 또 계실 텐데, 이 청년성체를 준비하는 이 당사자나 또 부모들에게 이것만은 꼭 잊지 말아야 한다, 이렇게 강조하고 싶은 거 있으세요?
참 이게 요즘은 이제 특별히 더 이 코로나 때문에 그나마도 하던 이 처녀성체 교육이 굉장히 좀 위기죠.
네,
네.
지금 내가 있는 지금 서운동성당도 6명 처녀성체, 이렇게 하고 있는데 뭐 보좌 신부님들은 다 고민이에요. 이걸 어떤 방법으로 해야 되느냐.
뭐 그전에는 이제 방학 때 합숙도 하고 옛날에는 막 그랬었어요.
아, 그래요?
그럼
합숙은 처음 들어봅니다.
와. 어.
왜냐면은 시골에는 부모님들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와서 밥하고 아예 그 성당에 뭐 강당 같은 데서 다 재웠어.
예. 예. 음,
와.
재워가지고 선생님들이 뭐 이렇게 몇 명씩 데리고 하루 종일 이렇게 철거하는 거야. 한 사람씩 불러가지고 나머지 애들은 저쪽에서 계속 외우고 있고, 옛날엔 그랬지만은 그러면서 애들도 많았고, 보통 뭐
음, 음,
어.
천상성체 할 때 보통 뭐 100명씩 하고 막 그랬지만, 마치 무슨 지금 옛날 얘기 같이 들리죠.
와.
근데 지금은 뭐 워낙에 애들도 많이 안 낳고, 그러다 보니까는 정말 처녀성체 하는 애들이 드물고, 그 질문지에 보니까는 처녀성체를 할 때 젊은 엄마들이 다시 이렇게 성사 보는 이제 계기가,
예.
아, 맞아요.
아주 정확한 얘기죠.
냉담하던 분들도 아이 때문에
네.
그렇지.
같이 가잖아요.
왜냐면은 처음에 혼배성사는 처음에 해. 결혼식 해가 이제 성사 한단 말이에요.
음.
그다음에 이제 애가 들어. 그다음에 애 들었다고 성당 안 나오고 조심해야 된다. 애 낳고 난 다음에 또 1, 2년 동안은 또 애 키워야 된다고 또 못 나와. 근데 사실 이게 웃기는 게 그 애가 선물이잖아요. 하느님한테 선물을 받으니 그 선물 때문에 못 나오는 거야.
오.
하느님한테 선물을 받으니 그 선물을 지켜야 된다고 하느님을 멀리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주 넌센스죠, 이거는.
음.
그러다가 이제 처녀성체 때 정신이 바짝 들어서 친정 엄마가 이제 한마디 하고 친정 아버지가 예, 너 이번 기회에
냉담 풀어라. <laughs>
손주 처녀성체 시킬 때 냉담 풀어.
어.
벌써 몇 년째냐 너. 어? 사위도 좀 같이 나갔으면 좋겠다. 그런 계기가 되는 건 맞아요. 그래서 저는 이 질문에 대해서 처녀성체 때 부모와 아이들에게 어떻게 처녀성체 교육을 시켜야 되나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 결혼이라고 하는 그것 때문에 또 이제 사회에서 자리를 잡는 그 시기 때문에 멀어졌다가 아이들을 처녀성체시키면서 다시 자연스럽게 오게 되는 계기를 우리 교회 쪽에서는 정말 잘 받아들여야죠.
섬세하게.
그렇지, 섬세하게.
예.
그래서 <laughs> 맞아, 그 표현이 맞아. 그냥 무대뽀가 아니라 막 성사 보세요 하고 끝나는 게 아니야.
음,
그래서 내 생각에는 그래요. 일단 그런 부모들을 위한 어떤 그 프로그램이 분명히 준비가 돼 있어야 된다. 그래서 다 신자 재교육이죠.
음.
그 재교육을 위해서 어떤 뭐 본당 신부나 보좌 신부나 수녀님들이 강의를 이렇게, 예? 아이들은 저쪽에서 하는 동안에 엄마나 아버지들은 따로 한 교실에서 다시 신자 재교육하는 거.
어.
그리고 잘 몰랐던 것에 대해서 하나하나 이렇게 짚어가는 거.
어.
뭔가 난 그 생각을 가져요. 이게 왜 사람이 그런 게 저 양반이 하는 말이 잘 못 알아듣겠는데 굉장히 정말 열심히 나를 위해서 애쓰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는 내용은 잘 몰라. 와닿진 않아도 그냥 그렇게 하여튼 나도 그래도 하여튼 정성껏 나도 이렇게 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들잖아.
맞아요.
그지?
네.
저 양반이 나를 위해 정말 시간도 정성도 모든 걸 쏟고 있다는, 다시 말해 교회가 오래간만에 나왔더니 따뜻하다.
돌봄을 받고 있다. 예.
따뜻하다. 야, 뭐 어렸을 때 느꼈던 거랑 똑같이 차갑네. 그 느낌이 아니라 따뜻한 느낌이 들고, 신부님이 나한테 말 한마디 할 때도 참 따뜻해.
음, 음,
수녀님이 나한테 말 한마디 할 때도 아이고, 내가 잘못 살았던 걸 그냥 뉘우치는 말이야.
음,
응?
음,
아, 내가 이런 좋은 교회를 왜 떠나 있었던가. 내 고향 다시 찾아왔다. 이런 마음이 들게끔 해야 되지 않겠는가. 그런 상태에서 그 부모들에 대한 재교육을 좀 체계 있게, 그리고 또 아이들을 어떻게 신앙교육을 시켜야 될지를 좀 그 재교육하는 그 과정 중에서 일단 아이들은 천성체하고 난 다음엔 부모가 신앙교육을 시켜야 되거든.
그렇죠. 청년성체를 한다고 해서 아이들이 바로 또 나갈 수 있는 건 아니고
음,
그럼.
엄마 아빠가 같이 가야 가니까
아이들은 어차피 아이들이에요.
음,
귀찮은 거예요.
<laughs> 놀고 싶고.
그치? 그럼 그때 엄마들이 내가 애들이랑 어느 선까지 타협을 할 것이냐.
음,
근데 대개는 신앙 문제에서는 거의 다 그냥 포기를 해요.
음,
부모들이. 엄마 나 가기 싫어 하고 그러면 그래 그래 가지마 가지마. 뭐 중학교 중3 들어가고 공부가 더 우선이거든.
그쵸.
대학교 들어간 다음에 그때부터 나가.
학원은 가야 되고 성당 빠져도 되고.
음,
그래서 그런 엄마도 있어요. 애는 성당 가고 싶은데 엄마가 못 가게 해.
음,
그래서 난 그런 엄마들 이렇게 보면서 나중에 심판을 얻으면 얼마나 무서운 심판을 받으려고. 자식이 성당 가려고 하는데 부모가 막어. 이게 마귀짓이지.
음,
마귀짓이지. 자식에게 축복 주는 분이 누군데? 그 하느님을 밀어내고 그건 자식의 우상이에요. 그 자식의 앞날 미래가 우상이 돼버리는 거지.
음,
예? 그래서 교회가 따뜻하게 그 냉담하던 그분들을 맞아들이면서 좋은 프로그램을 갖고 그분들을 정말 섬세하게 이렇게, 예?
음,
터치를 해드리면은 영성체, 첫영성체한 그 아이들과 같이 이제는 성당에 나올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된다고 봐요.
음, 음, 음. 저는 신부님 질문에 인상 깊었던 게, 저는 이제 청년 성체 아이들한테 이제 어떠한 신앙의 내용을 강조해야 될까 이 얘기를 하실 줄 알았는데, 일단은 냉담하고 돌아온 그 부모들에게 따뜻한 마음으로 환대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음.
음, 음, 음,
이 말이 굉장히 인상 깊게 들었어요, 사실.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진짜 부모님, 아이들은 또 부모의 모습대로 가기 때문에 일단 부모를 따뜻하게 돌보고 이들을 체계적으로 교육하는 게 청년성체 준비 때 제일 중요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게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그렇지. 중요해. 어차피 가정은 교회란 말이에요.
예.
가장 작은 교회의 단위가 가정이야. 예? 가정 안에서 먼저 자식보다 신앙을 물려받고 살아왔던 그 엄마나 아버지가 어떻게 보면 사제 노릇을 해줘야 되고,
음.
그렇죠. 그렇죠.
수녀 노릇을 수자 노릇을 해줘야 돼.
음.
가정은 교회 공동체야. 천주교 신자 집안에 거실마다 십자가 있잖아.
네.
Made in 프랑스냐, 이태리냐, 번쩍거리냐,
<laughs> 저 코리안인데.
네. <laughs> 아, 코리아예요?
Made in Korea냐. 야, 저게 어디 선물방에서 샀어요? 나도 가서 사야지.
<laughs>
그건 액세서리야.
맞아요.
음.
어? 천주교 교우집 문패 걸려 있다고 그게 다 성가정은 아니라는 얘기예요.
음.
정말 그 안에 예수 마리아 요셉이 살던 그 성가정의 모습을 갖게끔 하는 것은 교회의 책임이라는 거예요.
음.
아버지 엄마가 그런 마음을 갖고 살게끔 섬세하게 그 젊은 부부들을 잘 이렇게 하나 한 사람 한 사람 뭔가 이렇게 교회에 반감을 갖고 있고 상처가 있다면은 뭐 보좌 신부가 따로 면담을 하면서 정말 등 두들겨주고
음. 음. 음.
음.
음.
그러면은 그 다음부터는
음.
교리 공부하지 말라고 해도 다 해.
<laughs>
음.
혼자 유튜브 찾아 들어가면서 다 본인이 공부 다 하고 나 교리 신학원 나 가겠다고 그러고 다 해.
음. 음. 네. 환대하고 계기하고 동기부여만 해주면
음.
그렇지.
나머지는 알아서 한다.